연골을 보호하는 연골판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퇴행성 관절을 예방하고 그리고 무릎의 안정성 같은 걸 주는 구조를 하는데, 근데 왜 아플까요? 이게 궁금해 하시거든요. 예, 안녕하세요. 닥터고의 쓰리고TV 주치 고용곤입니다. 좀 날씨가 좋아져요. 근데 저희는 마스크는 여전히 못 벗고 있고 코로나19 때문에 좀 제한이 되지만 그래도 산에 간다든지 이런 분이 많이 늘고 있는데, 이렇게 갑자기 또 운동을 하다 보면은 우리 무릎에서 가장 손상이 많이 오는 부위가 한 군데 있어요. 많이들 들어보셨죠? 연골판. 연골판 또는 반월상 연골판, 뭐 연골, 연골이 찢어졌어요, 연골이 파열됐어요, 연골이 파열했어요, 이런 말씀 많이 드셨는데, 오늘부터 한 4시간 정도에 대해서는 연골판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 무릎 구조 보시죠. 보시면은 위에 뼈와 아래 뼈가 만나서 무릎 관절을 이루고, 그리고 뼈에는 뼈를 보호하는 연골, 한 3mm 정도의 연골, 그리고 이 연골과 연골 사이에는 흡사 모양이 위에서 보니까 반달 모양 비슷하게 해서 반월상 연골판, 바깥쪽에 있는 것은 외측 반월상 연골판, 안쪽에 있는 것은 내측 반월상 연골판이라고 들어봤죠. 무릎에 충격을 흡수하고 나오는 체중을 분산시켜주고 이러면서 무릎 내의 연골을 보호해서 퇴행성 관절을 예방하고 그리고 무릎의 안정성 같은 걸 주는 구조를 하는데, 이 연골판이 잘 찢어지는 경향이 있어요. 원인은 크게 두 가지를 보시면 돼요. 첫째는 젊으신 분들, 그러니까 20, 30대 젊으신 분들은 주로 운동하다가, 뭐 남자 같은 청년 같은 경우는 뭐 축구를 한다든지 농구를 하다든지 또는 겨울에 스키 타다가 급작한 운동에 의해서 파열되는 거 있고, 여성분들은 가볍지만 지속적인 운동에 의해서 파열되는데, 아무래도 이 젊은 때 연골판 파열은 운동에 의한 이런 급속한 파열이기 때문에 파열 양상이 좀 이렇게 크고 그리고 좀 많이 찢어지는 경향이 있는 거고요. 저처럼 중년이 넘어가고 좀 연세가 드신 분들은 여성 호르몬의 변화와 그리고 이런 갱년기나 폐경기를 거치면서 연골이 약해져서 반복적인 손상이라든지 일상생활에서 여성분들이 훨씬 연골판 파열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결국은 65 중반부터는 노화에 의해서 연골판이 파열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왜 아플까요? 이게 궁금해 하시거든요. 제가 연골판에는 연골도 마찬가지로 신경이 없어요. 아플 신경이 없는데 왜 아플까요? 그래서 이 무릎 안쪽에 연골판이 찢어졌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요 움직임은 괜찮은데 돌 때, 그래서 계단을 내려갈 때라든지 양반다리 할 때라든지 필라테스 같은 운동, 요가 같은 운동 할 때 이렇게 축을 돌 때 이렇게 찢어진 연골판이 이 사이에 끼겠죠. 이렇게 끼면서 연골판 자체는 통증을 일으키는 신경이 없지만 이 주위에는 신경세포가 있어요. 그래서 끼면서 요게 끼면서 연골판이 잡아 당기면서 여기에 통증이 올 수밖에 없죠. 그래서 연골판 찢어짐 첫째는 이런 통증이 어떤 특정한 자세에서 올 수가 있고, 두 번째는 처음에는 한 10% 찢어지는 게 자꾸 반복적이다 보면 통증과 더불어서 더 파열될 수 있어요. 그래서 연골판 파열에서 저희가 수술을 하는 목적은 통증의 완화와 더 이상의 파열을 방지하기 위해서 수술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다 수술하냐? 그렇진 않아요. 어떤 급격한 자세 변경에서 연골판이 파열된 경우는 수술 안 할 수가 없어요. 일단 파열된 양상이 많이 찢어져 있고, 그리고 계속 통증을 유발시키고 더 파열될 수 있기 때문에 더 이상의 파열과 통증을 없애기 위해서 수술을 받는 게 중요하고요. 두 번째로 노화에 의한 파열은 급성 파열이나 파열의 양상이 커서 아픈 통증이 심한 경우를 제외하고 미미한 통증이나 또는 통증이 심하지 않은 경우는 일단 수술보다는 주사요법을 통해서 이 연골판 파열에 의한 염증을 가라앉히면서 경과를 지켜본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시간에는 제가 연골판 수술을 어떻게 하느냐, 절제를 해야 되는지 봉합해야 되는지, 그리고 왜 아픈지 이런 거에 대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강의가 도움이 되면 좋아요나 구독을 눌러주시면 저도 계속 열심히 뛰는 닥터고가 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수술에 대해 말씀을 드릴게요. 연골판을 보존할 수 있는 방법을 많이들 권유하고 있습니다. 첫째가 봉합술이에요. 절제를 조금 하든 또는 봉합을 하든 중요한 포인트는